네, 안녕하세요. 취미로운 부부생활의 캠핑편입니다. 오늘은 캠핑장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네, 오션뷰 데크 사이트들이 있는 캠핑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네, 저희 사이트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바다를 바로 볼 수 있고요. 저희는 데크 사이트로 13번 데크를 예약했고요. 4 곱하기 6이에요. 처음에 저희가 텐트 6, 세로 길이가 6.6인데 가능할까? 이라고 생각했는데 치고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4 곱하기 6보다 조금 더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주차 보시는 것처럼 사이드 주차 가능하고요. 옆에 사이트들과 충분한 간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ocean view를 파노라마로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정말 물이 예쁘더라고요. 바다색이 서해지만 정말 예뻤어요. 이렇게 예쁜 ocean view를 갈 때까지 계속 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뒤 돌아봐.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뒤 옆면으로.
바람도 선선하게 불었고요. 딱 좋았던 것 같아요. 도착하니까 날씨가. 그 전날은 비가 왔어가지고 캠핑장 땅은 지금 질퍽질퍽한 상태예요. 그래서 데크에 맨발로 올라가는 상태예요. 콜맨 터널 텐트고요. 설치 영상은 따로 자세히 올려놨으니 그거 링크 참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는 길에 모항항이라는 작은 항구에 가서 저희가 먹을 것들을 좀 사왔어요. 싱싱한 오도리가 있어서 샀고요. 정말 식감이 탱탱했어요. 정말 싱싱한 거죠. 그리고 놀래미도 사고 조개들도 좀 사왔답니다. 텐트 구축을 다 해서 이제 사온 것들을 먹어보려고 해요. 먹을 때 자카니니 체리수올라라는 로제 와인을 같이 먹을 건데요. 바디감이 가벼워서 피크닉용으로도 딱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로제 와인이에요. 네, 와인 한잔하고 불멍타임 하면서 쉬고 있는데요. 저희가 왔을 때는 하루에 4번 밀물 썰물이 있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물이 차 있는 상태였고요. 그러다가 저 아침 먹고 나니까 이제 서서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뻘이 됐다가 점심때쯤 지나서 잠깐 들어왔다가 해지기 시작하기 전에 다시 썰물이 되고 있었어요. 썰물이 되고 있었고 계속 뻘인 상태로 있다가 밤 9시, 10시 되니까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눈 뜨고 있을 때는 거의 뻘을 봤던 것 같아요. 불멍하는 사이에 콩이도 스르르 잠이 들었답니다. 선풍기로 바람을 조절해주니까 잘 자더라고요. 콩이도 태안까지 오느라 힘들었나 봐요. <laughs> 잘 자는 콩이를 요리조리 막 찍어보다가 콩이가 깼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뒤척이는 콩이를 뒤로 하고 저희는 저녁 준비를 한답니다. 아까 소라랑 가리비 또 사왔었거든요. 그래서 저녁은 구이로, 아까 남은 새우도 구이로 같이 구워서 매운탕과 함께 먹을 예정입니다. 이번 캠핑에서는 조금 푸짐하게 저희가 먹었는데요. 이유는 부모님이랑 같이 왔어요. 사이트 2개 빌려가지고 각각 텐트 치고 이렇게 가족 휴가로 보내게 돼서 좀 다양한 음식들을 푸짐하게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매운탕은 놀래미 사면서 매운탕 거리 챙겨주세요 라고 했더니 야채도 조금 넣어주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받은 매운탕 거리로 집에서 가지고 온 청양고추랑 그런 채소들 조금 더 넣고 계속 끓였어요. 푹 끓여야 매운탕은 맛있는 거 아시죠? 뼈에서 나오는 육수들까지 해서 저희가 매운탕에 밥 한 그릇씩 뚝딱 해야 했답니다. 저희 부부가 온 이 캠핑장은 태안에 있는 청산리 오토 캠핑장입니다. 이곳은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예약을 할 수 있는데요. 전체 사이트가 나와 있는 조감도가 없어요. 그래서 예약하실 때 문의를 먼저 하시고 하시던지 조금 자리를 선정할 때 조금 어려움이 있고요. 저희 13번 데크의 경우는 정말 맨 안쪽에 있어요. 그래서 공동시설 사용하는 게 힘들어요. 밤에 화장실 가려고 하면 정말 힘들거든요. 그리고 입퇴실이 자유롭다고 알려져 있는데 노지에 한해서만 자유고 성수기에는 그것도 되지 않습니다. 여기가 데크 12번 자리이고요. 캠핑장 전체의 3분의 2 정도 되는 지점이고요. 저희 사이트는 여기서 좌측으로 조금 더 가야 합니다. 공동시설을 가려고 하면 조금 감이 오시죠? 네, 밤사이 천둥 번개를 동반한 정말 많은 양의 비가 왔거든요. 다행히 아침에는 좀 걷히고 있어요. 비 오는 날이니까 수제비를 해서 이렇게 가족들과 수제비를 먹었답니다. 다행히 낮에는 비가 잠시 그쳐가지고 캠핑장 입구 앞쪽으로 쭉 이렇게 길이 형성되어 있어요. 이렇게 산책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할 수도 있고 뻘에 가서 놀 수도 있어요. 여기 길은 태안의 솔향기길이라고 안내가 되어 있더라고요. 아무리 캠핑장이 강아지 동반이라고 해도 안에서 산책시키기는 조금 그렇잖아요. 에티켓을 지켜야 하니까. 그래서 앞에 나와서 저는 이 솔향기길에서 계속 강아지를 산책시키고 뛰어놀기도 했어요. 이번 캠핑에서는 양고기도 먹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시즈닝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이고요. 올리브유를 양고기에다가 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후추 넉넉하게 뿌려줬답니다. 양 특유의 냄새가 있기 때문에 조금 넉넉하게 뿌려주셔도 돼요. 그리고 허브솔트 뿌려서 이렇게 소금 조금 뿌려주고 저는 고춧가루를 뿌렸어요. 그래서 뒤집어서도 똑같이 시즈닝을 해주시고요. 한 30분 정도 시즈닝 한 채로 놔뒀던 것 같아요. 조금 더 놔두셔도 되고
아, 이거 제 2탄 이러고 있어.
아빠가 직접 양고기를 굽고 있어요.
어, 그치.
은은한 숯에다가 요리조리 뒤집으면서 잘 구우셨더라고요.
이거 더 가까이 이러니까. 그렇지. 아니, 그니까 네 이걸 한 건 모르겠지만.
<laughs> 그래서 양 특유의 냄새도 없이 해가지고 정말 맛있게 잘 먹었던 것 같아요.
응.
아직도 생각이 나요.
그냥 하던데.
캠핑장에서 먹었던 양고기 맛있는데 이러면서 정말 손으로 뜯고 먹을 수 있는
응. 은은한 불에.
그런 양고기 추천드립니다. 열심히 양고기 구워서 <laughs> 완성샷 없이 먹어버렸어요. 네, 지금부터는 밀물때라서 저희가 물 들어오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준비해서 설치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날씨 변화만 <laughs> 보이고 구름 이동 촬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 들어오는 거는 해가 지고 들어와가지고 그 전에 비가 쏟아져서 저희 영상은 망했습니다. 네. 청산리 오토 캠핑장 이용하실 때 주의하실 점을 말씀드릴게요. 고양이들이 정말 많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염두를 못했던 거죠. 밤에 잘 때 전실은 열어놓고 이너 텐트에 모기장만 치고 잤는데 밤사이에 고양이들이 왔다 갔다 해서 정말 밤에 잠을 못 잤어요. 비도 많이 오기도 했지만 고양이들이 난장판을 해놓더라고요. 막 우리가 쫓아내서 막 다 뒤지고 뜯지는 못했는데 이미 뜯어놓은 것도 있고 수세미 같은 경우에는 널브러져 있더라고요. 가지고 놀다가. 그리고 그 쓰레기 봉투는 다 뜯었어요. 이미 다 뜯어가지고 텐트 밖에 있으니까 그거는 다 뜯어가지고 난장판을 해놓은 상태였어요. 꼭 쓰레기는 버리시고 주무셔야 됩니다.